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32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 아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시작도 하나님 아버지께 맡깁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시어 지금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금도 어려운 상황에 놓여 하나님을 찾기에도 힘에 겨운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서 만나는 상황에 저희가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상황에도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루하루 힘든 상황과 아픔을 겪는 환우들에게도 찾아가셔서 건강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상황을 변화시켜 주실 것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 올 한 해에도 주님 안에서 감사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남은 한 해와 앞으로 맞이할 새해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저무는 시간까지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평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